등비 챌린지. 안녕하세요. 저는 유초등부 교사로 섬기고 있는 최세정입니다. 오유택 어린이의 지명으로 등비 챌린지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입니다. 이 말씀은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. 두 달가량의 잠시 멈춤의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실 텐데요. 개인적으로 그동안 바빴던 몸과 마음을 돌아보는 시간이 주어져 그 또한 감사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. 사회적으로 거리두기를 하고 있지만 등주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과 더 가까이 친밀하게 교제하는 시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. 다음 등비 챌린지에 함께 하실 분은 유초등부 교사로 섬기고 계신 김현숙 권사님이십니다. 오늘도 승리하세요.